일단 이번 판은 고소하겠습니다.
Wow!
첫 판이야.
Ha ha! <laughs>
1타 짱피 가보자. 어딘지 모르지. 저기 맞는다 막. 맞는다 막. 그랩 당한다 그러다. 죽을 것 같은데?
The killer is chasing me.
Thank you!
너무 많이 맞는데? 머리 박았다. 다행이다. 온다 온다. 도망가기. 땡긴다. 땡기러 온다. 일로 갈 거야. 몇 개 넘네? 여기 뭐 새롭게 변신할 수 있는 것도 많던데. 아, 똥 밟았어, 똥 밟았어. 똥 밟으면 이렇게.
Wow!
The killer is chasing me.
오오오.
Thanks!
안 돼, 안 돼. 피해버리고. 빵 뛴다, 빵 뛴다.
Killer's chasing me!
메롱.
Thanks!
피해버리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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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! 아이고! 아이고, 의자 저기 있네. 도망쳐. 오와, 와 보던가. 와 보던가, 와 보던가. 내가 봤을 때 그냥 아무 직원이나 시켜서 음성 찍은 것 같은데? 똥 있는 거 아니야? 아, 어.
I'm being chased.
아우, 아, 똥 아파. 아우, 똥.
그냥 아무 직원이나 시켰을 것 같은데?
Ha ha! <laughs>
뭐 개넓은데? 와, 이거 못 넘어가네. 아, 줄이 쳐져 있구나, 애초에. 근데 소리 뭐야, 벌소리.
I'm being chased.
Thank you!
어디가 중앙발전기일까? 안돼, 지금 아까 누웠었잖아. 여기가 중앙일 것 같냐? 설마 여기 방구 차겠어, 여기서? 하나도 안 돌아갔는데? 에이, 말도 안 돼! 아니, 이거 말이 돼, 이거? 아니, 이걸 참은다고? 이거 안 돌아갔는데? 이거 맞아? 와, 개버렸. 기름이 돼버렸다. 아, 진내콩 태워려! 여기 있냐, 의자? 의자 없구요. 맛있구요. 아싸.
The killer's chasing me!
그래? 절대 안 돼. 절대 안 맞아, 그래. 그럼 날려보던가. 그럼 날려보던가. 날려봐, 날려봐. 절대 안 맞죠? 절대 안 맞죠? 방구차다! 절대 안 맞죠? 절대 안 맞아? 여기 돌렸네? 맵이 어딘지를 모르니? 어? <laughs>
I'm being chased! Ha ha!
여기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은데. 성맵보다 넓은 것 같은데요?
The killer is chasing me.
탈출이나 해보자고.
Thanks!
냐옹! 철뭉치로 병신!
<laughs> 학교에 괴수가 있다면 여긴 털뭉치다. 어제 여기가 딱 정중앙인 것 같은데요? 보다! 절대 안 맞아.
Help!
나에게 유일하게 허락된 아이템 고서. 템 사러 간다 저거. 바로 살려야 돼. 아!
Ah.
똥 밟았어. 똥 밟았네 똥. 아, 그 또 맞아? 아이고 형, 그러면 피해야지. 똥 밟았네 똥.
Wow.
보자. 3픽은 <laughs> 죽어도 괜찮아. 아하. 다른 털뭉치도 있는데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안 움직여져. 저거 밟으니까 안 움직여져.
I'm being chased.
버그인가 의도한 건가?
Thank you.
저거 밟으면은 변신 풀어야겠는데?
The killer is chasing me.
안 돼! 이 픽형 마지막 아니야? 한 명 하나 남았나? 아이고.
Wow. Thank you.
뭘 두 번 돌려야 다 돌렸구만. <laughs> 문 어디야? 문 여기랑 저쪽이야?
Ha ha. <laughs>
문이 특이하게 생겼네. 독단검.
이미 미션은 실패야. 어? 갱쟁이도 있는데? 시바견 있다, 시바견. 신맵 탈출하기만 성공이다. 뭐야 이거? 어, 뭐야 이거? 왜 이래? 뭐야? 이 세계, 이상한 세계에 빠져버린 약간 뭐야. 사기꾼이야? 나 타이 가야지. 그니까 방구 이거 뿡 뿡 하면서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누가 핵이야? 뭐? 나 핵이야? 핵이 돼버린다? 아무튼 핵이었던 거임. 누구 쫓긴다. 4층에 있다고? 그러면은 제보가 이미 들어오지 않았을까? 진짜 이게. 불비님 4층 핵이 있어요. 제보가 들어오지 않았어. 요새는 워낙에 거짓말쟁이들이 많아서 사람 말을 함부로 믿으면 안 돼. 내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. 네, 먹게 해드렸습니다. 마음껏 드세요.
KFC 특히 뭐 저녁 몇 시 이상에 가면은 1+1 뭐 그런 거 있지 않나? 오, 바로 앞에 있네. 미야옹. 갔냐? <laughs> 있었네. 안돼, 여기 막혔잖아. 여기 아니었어. 미안해. 오, nice, nice. 구했어, 구했어. 야, 여기 막힌 거였네? 이렇게 가서 구하려고 그래야 돼? 나잖아, 저거. 내 아이디 들고 따라온다. <laughs> 내 아이디가 날 따라와.
The killer is chasing me. Thanks.
Thanks.
The killer is chasing me.
Thank you.
좀 무서워. 좀 귀여워.
Thanks. I'm being chased.
사수경계, 사수경계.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. 어디야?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. 온다. 이건가? 누구냐? 양쪽에 있다. 얘다, 얘다.
I'm being chased.
Thanks.
Thank you.
형 믿을게.
The killer is chasing me.
Thank you.
<laughs>
I'm being chased.
개무셔. 살인마는 변신하는 소리가 달라. 소리가 달라. 소리가. 그 사람 맞아?
Killer's chasing me.
사람인가 본데? 킬러가 따라가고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. 믿을게요.
I'm being chased.
Wow.
여기 돌아갔고, 가운데 돌아갔고, 저기 돌아갔고, 이쪽, 저쪽 반대쪽 라인에서 한번. 살인마도 방구랑 와 있는데 살인마는 그 왼쪽에 채팅이 안 떠요. 방구 소리가. 아, 그 방구 그 끼면은 생존자들은 뜨잖아, 채팅으로. 살인마는 안 뜨.
Oof.
Damn.
아, 바로 옆이었네.
도망가요. 내가 시간을 벌어줄게. 내가 끌어줄게.
The killer is chasing me.
도망가. 보디가드, 보디가드. 도망가요. 보디가드.
Thanks.
I'm being chased.
Thanks.
이쪽이다. 어그로 이쪽. 나 안 온다. 도망가요. 곰다리 형. 도망가.
Killer's chasing me. Thank you.
곰다리 형 도망가. 곰다리 형 도망가.
Being chased.
Thanks.
살았나? 오케이, 계속 나다. 오케이, 오케이, 어그로 풀렸어. 곰다리 형 살아야 해. 아이템 바로 구매해주고. 미션 성공 아까 두 판 전 했습니다.
Thank you.
얘기 돌려줄게요.
Thank you.
네, 10년 다시 어서오세요. 아, 한 번 더 구해야 되는데. 누구 죽어줄 사람? <laughs> 99%. 아! 살인마 같은데? <laughs> 살인마 같은데? 나가자, 형들! 아, 네, 알겠습니다. 하나 더. 돼! 하지마. 하지 말래.
A few moments later.
아, 한 번만 더 구했으면 되는데.